저희 노래 굉장히 좋지 않나요? 좋죠? 좋죠?
아, 이게 더 더운 게 여러분들의 열기 덕분에 너무 더운 것 같아요.
그쵸. 날씨도 더운데 이제 여러분들의 열기 때문에 더 더운 것 같아요. 그쵸? 네, 근데 저희 또 어느덧 마지막 곡밖에 안 남았어요.
맞아요. 아, 너무 아쉬워요, 진짜.
저 물 드실래요?
어떡해요. 네. <laughs>
<laughs> 네, 물 드시고요. 네, 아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저희 청춘마이크 오늘이 3회차잖아요. 네, 앞으로 4회차, 5회차 또 있으니까요.
맞아요.
청춘마이크 서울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헤이걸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<laughs>
또 저희가 SNS 활동하고 있잖아요.
마지막, 네. 아, 네, 맞죠?
그렇죠.
네, 여러분 저희 헤이걸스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요. 헤이걸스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
좋아요.
와우!
네, 그럼 마지막 곡 소개해주세요.
네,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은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것 같은 곡인데요. 바로 라붐 선배님의 상상더하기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
와, 이 곡 다들 좋아하시죠? 네, 상상 더하기 그럼 같이 즐겨주실 거라고 믿고 신나게 마지막 곡 상상 더하기 들려드릴게요.
마지막 곡인 만큼 열심히 즐겨주세요.